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Morning Glory 6월 11일 화요일, 저는 오늘의 큐티스트 민영쌤입니다. 여러분은 능히 이루실 하나님을 굳게 믿으시나요? 저는 오늘 묵상을 통해 지난 몇 달간 제가 그러지 못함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어색하지만 몇 달간 있었던 저의 이야기로 오늘의 묵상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항상 가는 회사에서 일도 나름 한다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뭐 잘은 아니더라도 어떻게든 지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교회도 꾸준히 가고 봉사도 하고 나름 괜찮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체력이 떨어지더니 모든 걸 멈추고 누워서 쉬고 싶은 마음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사실 신경 써야 할 일들이 많긴 했습니다. 나름 중요한 상황과 선택들도 있었고 회사에서의 일도 매일매일 해냈어야 했습니다. 그냥 조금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기에 내가 지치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신경 쓸 상황들이 해결되고 없어져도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고 더 무기력해져 갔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러한 저에게 무엇이 필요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 로마서 4장 20절 함께 읽어볼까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쉬운 성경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불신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약속을 굳게 믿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살이고 사라도 나이가 많아서 아기를 낳을 수 없을 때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의 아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은 순수했고 그런 능력의 하나님만을 믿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을 믿으시나요? 지난 몇 달간 저는 순수한 믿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낭망했습니다. 이러한 낭망 중에 기도도 드렸지만 제가 드렸던 기도는 텅 빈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기도의 중심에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가졌던 믿음같이 순수한 믿음이 기도를 움직입니다.
제 기도는 사실 투정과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왜 저에게 쉼을 주시지 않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지 않냐고 저는 원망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회복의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힘든 과정을 주신 분도 하나님임을 믿고 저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습니다라고 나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마음의 평안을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임을 믿는다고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힘든 일이 쏟아지는 나날을 보내고 있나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불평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 같이 믿음의 기도를 해봅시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나를 위한 계획과 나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켜주시는 분임을 고백하며 우리의 소망을 세상의 것에 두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둡시다. 오늘의 Morning Glory를 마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찬양은 날 향한 계획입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내 앞에 주어진 매일의 삶을 살다가 보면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